밝혀져야겠죠. 숨진 청와대 특감반 출신 수사관이 남긴 휴대전화가 수사의 핵심 증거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문제는 이 최신 아이폰의 잠금 상태를 푸는 것이 쉽지가 않다는 건데 첨단 장비까지 동원될 수 있습니다. 조영민 기자입니다.
검찰이 경찰에서 압수할 당시 A 수사관의 아이폰은 잠금 상태였습니다. 6자리 비밀번호를 입력해 잠금을 풀어야 그 안에 들어있는 각종 자료에 접근할 수 있는 겁니다. 검찰의 최우선 과제도 아이폰의 잠금을 푸는 겁니다. 보안 분야 전문가들은 이 작업에 고도의 기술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. 아이폰에 담긴 자료의 손상을 막으려고 똑같은 사본을 여럿 복제하는 게 1단계라면 아이폰의 보안 시스템을 분석하는 장비를 사용해 비밀번호를 찾아내는 게 2단계 작업입니다.
First thing I want to make sure is go ahead and boot up your device.
보안성이 높은 걸로 알려진 아이폰 해제 작업에는 검찰과 경찰이 갖고 있는 이스라엘제 장비가 유일한 해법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.
Pictures, videos, audio, ringtones, call log, which is very good, and browsing the data. So I usually just do.
몇 년 전에 미국에서 테러리스트 잡아서 아이폰 못 열어가지고 이스라엘 가서 열었다는 그게 이거잖아.
변수는 A 수사관 아이폰의 운영 소프트웨어 버전입니다. 만약 A 수사관이 올해 7월 이후에 배포된 보안 수준이 높은 최신 버전으로 아이폰을 업데이트했다면 현재 검찰이 가진 장비로는 잠금을 풀기 어려울 거라는 관측도 나옵니다.